안녕! 로직트리 교쌤이야. 자, 이번에 18번 문제 한번 같이 볼 건데요. 18번 문제 뭐 풀이 방법을 두 가지로 좀 줄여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정도로 추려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둘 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같이 한번 둘 다 같이 한번 잘 살펴보자고. 자, 18번 한번 같이 보면 fx가 이런 유리함수예요. 그리고 얘 역함수 gx가 있는데 역함수는 웬만하면 안 구하는 게 미덕이죠, 그쵸? 역함수의 입장에서 g3이 1이래. 그럼 이 조건을 보자마자 우리는 바로 보이는 생각 뭐다? g3이 1이다? 아, f의 얼마가? 1이 3이라는 거야. 그쵸? 자, 두 번째 f 합성 f의 1이 마이너스 7이래. 그럼 f 안에 f1이 있다니까요. 이거는 f1이 3이잖아. f의 3이 마이너스 7이라는 거야. 자, 미지수 몇 개? 미지수 2개. 식 몇 개? 식 2개. 미지수 다 나오겠다. 그죠? 그러니까 fx는 꽁으로 준 거야, 그냥. 이거 안 줬어도 쉬웠는데, 그지? 어쨌든 자, 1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1 얘가 3이라는 거고요. f3은요 3 빼기 a분의 3b 마이너스 1 요게 마이너스 7이야. 자, 그럼 요거 여기다 갖다 곱해버리면 b 마이너스 1이 3 마이너스 3a가 되니까 3a 더하기 b가 4가 되고요. 제가 곱해버리면 3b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1 더하기 7a고요. 아, 7a 마이너스 3b가 20 이렇게 되겠다. 자, 요거 3배에서 더합시다. 그러면은 9a 더하기 3b가 12니까 둘이 더하게 되면 16a가 32다. 아, 그럼 a가 얼마고? A가 2고 b가 얼마다? A가 2면 어디다 넣어야 돼? 뭐 아무데나 넣자. 여기다 넣을까? A가 2면 b가 마이너스 2네요. 그죠? A가 b 마이너스 2. 자, 그럼 fx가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아, fx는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에서 자, 우리가 18번까지 왔다는 얘기는 요거 유리식 그냥 바꿔버리는 거 어렵지 않죠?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이렇게 바로 바꿀 수 있을 겁니다. 그쵸? 어쨌든 그러면 우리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 앞에 유리함수 문제 하나 있었는데 쌤이 대칭점 찾는 법 아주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아시죠? 어디서 나와? 점근선의 교점이 바로 대칭점이죠? 뭐예요? 2, 마이너스 2가 바로 대칭점이 됩니다. 그럼 점 A의 대칭이라 그랬으니까 이 점 A는 뭐가 된다? 아, 2, 마이너스 2라는 얘기고요.
자, 이걸 중심으로 하고 fx 위의 점 P에 대하여 이 점 P를 지나는 원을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그럼 생각해보면 있잖아. 이런 얘기다. 일단 첫 번째, 요거 푸는 방법 두 가지 있는데 두 가지 다 보여드릴게. 첫 번째 방법은 얘가 이걸 왜 다 그려? 아우, 점근선 잘 좀 그려봐. 지우개 어디 갔어? 그지? 자, 이걸 이렇게 하나. y는 마이너스 2고요. 자, 여기 이렇게 하나. x는 2 이렇게 있고요. 자, 요놈의 지금 중심, 이게 대칭점 여기가 2, 마이너스 2고 얘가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랬을 때 이걸 중심으로 하는 원이니까 이걸 이제 만나는 가장 작은 원이 어떤 그림을 왜 이렇게 그려, 그죠? 얘하고 딱 어떻게 될 때? 접하게 될 때겠죠. 접하게 될 때. 그치? 처음으로 딱 만나는 순간이 접할 때 아니야. 그죠? 그러면 이 지금 딱 접하는 순간에 요때 반지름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구하죠? 그냥 이 점은 어떤 점이냐면 요게 y는 빼기 x의 또 대칭일 거 아닙니까? 그쵸? 빼기 x, 빼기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x 맞아요. 그쵸? y는 빼기 x와의 교점을 찾으면 돼요. 여기 이렇게 교점 찾으면 되겠죠. 그죠? 어떻게? 자, 누구하고 빼기 x가 같다? 얘하고 빼기 x하고 같다 해보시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넘어가시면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5가 마이너스 x 더하기 2가 되고요. 마이너스 곱해서 넘기면 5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고, 아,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는 5니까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나옵니다. 어머, 인수분해가 안 되네. 별로 이쁘지는 않다. 그쵸? 어쨌든 그래서 요 점을 한번 딱 잡아봐. 요 점이 우리는 그냥 굳이 x좌표 바로 찾으려고 하지 말고 여기를 뭐라고 해? 알파 컴마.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y는 마이너스 x니까 알파 컴마 마이너스 알파. 여기가 베타 컴마 마이너스 베타일 때, 자, y는 마이너스 x하고 얘하고 만나는 점의 x좌표가 알파랑 베타니까 얘의 실근이 결국 알파랑 베타인 거죠? 여러분들 이거 보일 거야? 보여? 알파 더하기 베타가 뭐다? 4다. 그쵸? 알파 베타가 뭐다? 마이너스 1이다. 내가 구하는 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지름이잖아요. 뭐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완전 제곱 루트에 또 플러스 얘 빼기 얘 하면 똑같이 이제 뭐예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인데 그래도 알파 베타의 제곱으로 쓸 수 있죠. 이해되나요? 네. 얘는 루트 2 곱하기 절대값 알파마 베타 이렇게 되겠네. 그죠? 2 곱하기 알파마 베타의 제곱이니까. 자, 그럼 알파마 베타만 찾아내면 되네. 알파마 베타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가 되는 거고요. 16 더하기 4에서 20이죠. 이해되나요? 네. 그래서 뭐예요? 알파와 베타는 뭐예요? 알파와 베타는 절대값 씌우면 루트 20. 얘는 뭐야? 루트 2 곱하기 루트 20. 2 루트 10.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 2 루트 10이 답이 아니라요. 지름이 2 루트 10인 거고, 점과 점 사이 거리가 2 루트 10인 거니까 요 길이가 얼마다? 루트 10이다. 그래서 요 넓이는 10파이 이렇게 나오겠네. 자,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조금 복잡하죠, 그죠? 두 번째 방법은 이거보다 훨씬 덜 복잡하고 좋은 방법이니 만약에 이 문제가 나온다면 웃으면서 이렇게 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그럼 쌤, 두 번째 풀이부터 알려주시지 첫 번째 풀이부터 알려주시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너네 여기까지 보라고 쌤이 일부러 한 거야. 알겠지? 자, 뭐 할 거냐면 중심을 A로 하고 점 P를 지나는 원을 이제 저 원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잖아. 넓이의 무슨 값을 구한다고? 최소값을 구한다고. 자, 최대 최소 이런 말 나오면은 우리 바로 뭐 생각해야 돼? 그렇죠. 산술 기하 평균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방법은 뭐냐? 바로 산술 기하 평균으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저 중심 A가 2, 마이너스 2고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거리가 반지름이야? P까지. P를 나는 뭐라고 잡을 거냐면 그냥 X좌표를 P라고 둘게요. P, X자리에 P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얘한테? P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자, AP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원하는 거잖아. 그치? 그럼 AP의 길이는 뭐가 되죠? 루트에 얘 빼기 얘 제곱, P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얘 빼기 얘 제곱이니까 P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5의 제곱 이렇게 될 거야. 맞지? 결국 AP의 길이가 최소가 될 때 원의 넓이도 최소가 되겠죠. 그쵸? 뭔 얘기인지 알겠니? 그래서 이게 최소가 되려면 그 안에 있는 게 결국 최소가 돼야 된다 이거야. 그래서 아, 요 안에 게 최소가 된다? 뭐야? P-2의 완전제곱 플러스 P 빼기 2의 마이너스 5의 완전제곱. P는 2가 될 수 없죠? 위의 점이기 때문에 2, 마이너스 2는 아닙니다. 그쵸? 이거 분모도 0이 되니까, 그죠? 자, 얘는 크거나 같아요. 얘는 제곱이니까 0보다 크고요. 2 곱하기 루트에 얘 곱하기 얘. 뭐죠? 25죠. 뭐예요, 이거? 10이네요, 10. 10이에요. 결국 AP의 길이는요, 최소값이 얼마라는 거야? 루트의 10이라는 거야. 왜요? 이 루트 안에 있는 게 최소값이 10이니까요. 그쵸? 이해되죠? 그래서 반지름이 루트의 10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거고 원의 넓이는 뭐가 된다? 10파이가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괜찮을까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의 넓이, 산술기하 평균까지 설명해서 이 두 가지 풀이 설명해봤는데요. 이 부분이 훨씬 계산도 짧고 쉽죠? 혹시나 나오면 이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 안녕!